뭐라 뭐라 채팅을 치긴 하는데 이 사람이 뭐 중국어니까 못 알아듣겠네 제가. 그냥 뭐 안 좋은 말 했겠죠. 채팅을 저렇게 주접 떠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바둑을 잘 두면 되잖아. 뭘 찌질하게 채팅을 해. 안녕하세요. 자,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바둑을 참 오랜만에 두네요. 한 달 넘은 것 같고 느낌상 한 달은 무조건 넘었겠네. 거의 두 달 가까이 됐나? 그동안 뭐 이것저것 좀 하느라고 바둑을 좀 못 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둑 두는 방법을 살짝 까먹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그 실력 어디 안 가니까 한번 또 신나게 한번 더 볼까요? 뭐 이거야 뭐 옛날 정석이고 거의 세뇌된 정석이기 때문에 잊어먹을 수는 없고, 흑이 이쪽을 끄는 건 이제 잘못된 선택이죠. 빵 때림 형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단 기분이 좋고, 젖혀가는 게 선수인데 요 교환을 하느냐 안 하느냐 요게 조금 고민됩니다.
초읽기를
그냥 할까? 흑이 여길 먼저 젖힐 수도 있으니까 하나 해놓고 어떻게 받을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처럼 때릴지 뭐 한 칸으로 받을지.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눈목자 정도 지켜주면 이제 9대1. 자, 붙이면 젖혀라. 늘면 그냥 꽉 이어줍니다. 있거나 빠지는 건데 있는 건 이제 중앙 쪽으로 좀 힘을 싣겠다는 얘기고, 빠지는 수는 이제 실리적인 응수 방법이 되겠죠. 자, 일단 바둑을 오랜만에 두는 입장으로서 너무 강하게 두면은 상대가 이제 부러지니까 약간 힘 조절을 좀 해야겠죠. 제가 아무리 강약 약강이라 그래도 오랜만에 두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예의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단수 치고 호구 정도 쳐서 뭐 밀고 싶지만 바로 끊었을 때 응수가 좀 없으니까 호구 정도 치고, 어차피 얘네가 지금 급하니까 이렇게 도망가겠죠. 그럼 그때 밀어도 되는데 밀고 밀고 씌워서. 자, 오래간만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이제 한 집이라도 더 먹겠다는 얘기인데 일단 하변의 흑돌이 약하기 때문에 이제 끊고 치고 밀어서 오히려 그냥 는 거에 비해서 집은 조금 더 벌었지만 얘네가 더 약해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은 여기서 이걸 안 받으면 이제 이걸 치고 나갈 때 단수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별거 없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죠. 별거가 없진 않습니다. 일단은 어디 보자. 그냥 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치고 끊는 게 있긴 있는데, 자, 일단 그냥 받아주고, 여기서 이제 요거 뭐 하면 되겠죠. 이거 어떻게 놔야 되냐? 보자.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약간 똥폼을 잡는다 그러면 이쪽을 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을 치고 나갈 때 여길 치고, 괜히 이렇게 놨나? 일단 요거 한 방, 요거 하나 나간 다음에 요거 한 방 일단은 응수타진 갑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받을 거냐? 넘겨줄 거냐 안 넘겨줄 거냐 일단 물어보는 거죠. 질문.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이제 냅두고, 이건 이제 안 넘겨주겠다, 강하게 두겠다는 건데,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정도 뛰어서, 근데 뛰면 이거 두 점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그냥 밀까? 원래는 이제 여길 치고 뭐 또 똥폼 한번 잡아보려 그랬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둘 필요 있습니까?
하나, 둘,
이걸 치고 요렇게 나가볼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찌르면 약점이 좀 많은데 흑이. 이걸 치고 요렇게 단수 쳐서 나갈 수도 있는데, 아, 뭔가 요거를 좀 해놓는 게 득이 있나 모르겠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냥 치고 여기 한번 쳐봅니다. <clears throat> 약간 뭔가 좀 사서 고생하는 느낌 드는데 쉽게 갈 수 있었던 자리를 괜히 오버해서 가는 느낌도 들고. 와, 막는 수 좋다. 이건 이제 때리면 회돌이 친 다음에 중앙이 쉬워서 안 되니까 나가면 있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고 치고 여기 치면 자, 뭐 잡힐 돌은 아니에요. 흑도 약점이 많기 때문에 요런데 일단 이거 두드려 패면은 나갈 거냐 말 거냐 물어보는 거고, 한 번 더 두드려 패고 이젠 나가겠죠. 여기까지 둔 이상 한 번 더 두드려 팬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면은 사는 건 어렵지 않죠. 미리 딱 교환해놨기 때문에 약간의 도움도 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 친 다음에 요걸 싹 늘어서 기가 막힌 타개다 진짜. 바둑을 오랜만에 둬도 이렇게 완벽합니까? 제가 바둑을 좀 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좀 덜 완벽해지려고 약간 그런 이제 깊은 뜻이 좀 있어요. 봐, 상대가 지금 거의 해롱해롱 되잖아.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찌르고 늘었을 때 싸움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자, 이거는 이제 다음에 여길 두겠다는 건가. 자, 그냥 연결. 도망가면 뭐 또 이런 거 하나 살짝 들여다보면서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죠. 이런 이제 겁대가리 없는 수가 나오면은 그냥 대충 위에서 씌워버리고, 얘는 이제 알아서 살아라 이거죠. 얘는 이제 곤마고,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제 곤마가 아니라 그냥 잡혀있는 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를 상대로 이런 돌은 사실상 거의 잡힌 돌이나 마찬가지니까 당장의 표현만 그냥 곤마라고 얘기하는 거지. 저도 예의가 있으니까 예의상 치고 밀겠다는 얘기인데 밀고 두고 밀고 두고 치고 둔다. 이걸 치고 요렇게 두는 게 뭔가 좋아 보이는데 치고 상대가 지금 아마 정신이 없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모양 다 깨지고부터 이제 정신이 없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뭘 두고 있는지 아마 모를 겁니다.
여덟, 아홉,
이 정도 됐으면. 무슨 일이 일어났나 이런 감정. <clears throat> 요거 쳐주면 너무 고맙고, 요걸 또 안 쳐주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찌르고 막을 때 요걸 단수 치고 이으면 그때 같이 호구 정도 쳐서 두면 얘는 이제 자체로 잡혀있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제가 여기서 이걸 안 잇고 이렇게 붙이면 더 좋은 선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하나, 둘, 셋,
붙여서 바로 이거 이제 치면 이제 패하겠다는 건데 요런 또 아주 그냥 간단한 수가 있죠. 어렵지 않은 수죠.
야, 상대 성적이 13승 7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봐야 13승 7패도 뭐 제 앞에 쓰면 사실 병아리가 삐약삐약 되는 거랑 다름없죠. 치고 그냥 잡으면
하나,
이거 뭐 패라고 지금 우기는 건데 그냥 때렸을 때 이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으면 뭔데 그게. 이제 여기 잡으러 오려고 할 건데 <coughs> 살아있는 돌을 잡으러 오는 게 가장 무모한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쌍립을 끊겠다 그런 거랑 다름이 없으니까. 빠지면 이제 살았고 단수까지 하나 쳐놓고 이으면 이제 손 빼고 다른 데 가는 거죠. 이제 이런 데 이제 싹 가서 이제 알아서 해라. 기권을 하든 계속 두든 이제 알아서 해라. 흑이 뭐 10집 10집.
둘, 셋,
아니 뭐 후하게 쳐서 20집 정도 보면 되겠네요. 131수 동안 흑은 20집 만든 거야. 자, 씌워서 나와서 끊으라고 유도를 하고 나와서 끊으면 이제 치고 호구 쳐서 지금 상대는 이제 약간 열이 받은 상태니까 그냥 밋밋하게 받아줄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런 부분을 또 이렇게 또 이용하면 되죠. 심리적인 걸로. 그러니까 반발을 해라라는 뜻에서 바로 틀어 막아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무난하게 간다 그러면 그냥 중앙으로 뭐 진출하는 건데 여기를 한번 붙여서 상대한테 기회를 좀 줍니다. 지금이라도 던져라. 기권도 어떻게 보면 이제 타이밍이잖아요. 기권을 하라고 할 때 기권을 해야 돼. 괜히 고집 부리다가는 또 험한 꼴을 봐버리니까. 그렇게. 어디 보자. 일단 뭐 중앙을 막아서 이거 살아라. 뭐 또 이런 거 뭐 끊어올 겁니다 아마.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치고 여기 밀면서 딱 살기만 하겠다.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지 뭐. 여긴 뭐 아직까지 집이 아니거든요. 이게 제가 먼저 들어가면은 이게 맛이 나빠서 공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어디 이런 데 들어갈까? 이런 데. 아, 여기가 아직 못 살았구나. 그러고 보니까. 그러면 자, 밑작업을 좀 해놓을까요? 이것도 원래 늘어서 두는 게 좋긴 좋은데 여기 지금 빠지는 수 이런 거를 선수로 좀 할 수 없나?
하나,
아, 그래서 상대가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상당히 보기 불편합니다. 최선을 다한다고 뭐 이게 뭐 이 바둑을 이기는 게 아닌데 이게 시간 낭비잖아 이게.
하나, 둘, 셋,
솔직히 말해서 지금 다 죽었잖아 또 얘도. 요렇게 살려 나오는 수가 있긴 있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건 이제 잡혀주겠다는 건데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노리고 있으니까 요거 잡혀도 이거 잡으면 된다, 그런 생각하고 있는 거죠.
하나, 둘,
보자. 근데 얘가 이제 살려면 여기도 이제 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잡고 싶은데 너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모르겠고. 자, 일단 잡고 갑니다. 뭐 우상기 뭐 다 잡혀도 이게 있으니까.
하나, 둘,
아, 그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요 먹여치는 수가 있으니까 보자. 근데 이거는 약간 잘못 잡으러 온 느낌이 좀 드는데 이걸 두면 여길로 잡으러 와야 되거든요.
하나,
이거 찌르는 거 선수하고 요런 데 입구자 요런 게 또 선수예요.
하나, 둘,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 지금 뭘 해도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그렇게 잡으러 온 수가 있었나?
둘,
일단 이거 두고 하나 찌른 다음에 여기를 가만히 단수 치는 것도 좀 있어 보이고 잠깐만, 이거 설마 잡히진 않겠죠. 자, 일단 쳐. 응수타진. 이을래 뭐 붙여서 둘래 물어보는 거죠.
하나,
그럼 이제 요런 거 하나 툭툭 때려내면서 이으면 이제 치중 가가지고 흑도 못 살아 있으니까 여길 때리는 순간에 저는 살고, 바둑알 잡는 게 그거 쉬운 줄 알아? 지금 제가 그냥 이거 해소해버려도 됩니다. 해소하고 이거 살려주고 뭐 그런 방법도 있는데 어떡하지?
하나, 둘,
해소해버려. 일단 살았죠. 그러면은 이거 막으면 조금 맛이 나쁜가? 에이.
하나,
자, 이제 던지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몇 집 차이냐? 58집 차이. 아, 이러고 이제 접속을 끊는 마지막 필살기가 나왔군요, 상대가. <clears throat> 참 시간 아깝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들어왔네. 그거를 둔다. 그 무슨 뜻이야? 여길로 연결해버리면은 어차피 상변은 잡혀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라 뭐라 채팅을 치긴 하는데 이 사람이 뭐 중국어니까 못 알아듣겠네 제가. 그냥 뭐 안 좋은 말 했겠죠. 채팅을 저렇게 주접 떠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바둑을 잘 두면 되잖아. 뭘 찌질하게 채팅을 해. 잘 둬 그럼. 열 받으면.
하나,
이것도 안 받아도 됩니다. 끊으면 이제 뒤로 쳐서 환격이니까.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이제 상대가 던졌군요. 바둑을 잘 두면 돼. 뭘 그렇게 뭐 딴소리를 하고 있어. 열 받으면 실력을 키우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복기 한번 빠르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이쪽으로 끄는 수가 잘못됐죠. 여기로 끊어야죠. 이렇게 하고 이제 두 점머리를 두드리든 늘어서 두든. 요게 이제 기본적인 정석이죠. 이 정석을 아직도 모르는 분이 있네요. 요렇게 되면 이거를 이제 수나누기를 했을 때 어떤 변화냐? 여기를 끊고 호구 쳤는데 이걸 단수를 치고 이렇게 교환을 안 시키고 그냥 여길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호랑이 입에 머리 집어넣은 거지.
집으로 손해봤죠. 하나 교환하고 눈목자. 이 붙인 수도 지금 약간 이상한 수 같고 이 한 점은 좀 가볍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한 점. 제가 만약에 흑이다 그러면 저는 그냥 뭐 우변 쪽으로 간다든가 좀 했을 것 같아. 여기를 가기에는 뭐 좀 내키지 않는데 그렇다고 백이 뭐 다음에 이런 데 온다? 뭐 그럼 또 손 빼는 거죠. 백이 여기를 두는 순간 이 한 점의 가치는 더 줄게 돼 있습니다. 크기가 작아지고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웅장하게 잡는 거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요 정도 잡히는 거는 얼마든지 그냥 줄 수 있거든요. 요건 좀 이상한 것 같고. 그러니까 요쪽 부분에 대해서 모양은 지을지언정 귀가 굳혀지니까 득이 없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욕심 같은 수고 그냥 나가야죠. 지금 상대 입장에서 약간 갈팡질팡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깨고 싶고 얘도 먹고 싶고 혼자 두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속이 좀 상하는 거죠. 혼자서 두 번을 둬도 못 이기는 상대랑 바둑을 두는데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이쪽을 쳐서 두는 게 좀 무난했던 것 같아요. 이거 두면은 뭐 이걸 치고 뭐 붙여서 나간다든가 이랬으면 뭐 쉽게 타개가 되는 거고 약간 좀 저도 약간 오바를 좀 한 것 같은데 뭐 잡힐 돌은 아니니까. 이것도 이 자리를 두는 게 오히려 더 두텁겠죠. 때리면 그냥 막아서 두는 게 훨씬 모양이 깔끔하잖아. 치고 넣으니까 여기 부분의 약점, 나가는 약점, 요게 또 신경이 쓰이죠. 그리고 요렇게 이제 끊으면 여길 찝어서 요렇게 한 점을 먹으려고 한 겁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싸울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만 해서 한 점만 먹어도 실리가 꽤 크기 때문에 불만이 없죠, 백은. 그 다음에 이제 봉쇄 형태 만들어 놓고 두니까 이때는 이미 흑이 좀 대책이 없습니다. 얘가 사활이 걸리는 사활이 돼가지고는. 그 다음부터는 딱히 볼 게 없네. 흑이 엄청 못 둔 바둑이 아니에요. 그냥 좀 뭐랄까 실력 차이죠. 그냥 흑이 못 둔 바둑이라기보다는 실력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아무튼 이 바둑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되는 거는 이제 좌기 초반 정석 진행에서 끊는 방향, 요게 일단 가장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 배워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런 데 이제 붙이는 수 이런 거, 값어치, 이 돌의 가치, 하변 쪽의 가치를 잘 매겨서 뒀으면 이런 이제 급한 수가 안 나왔을 텐데 그 부분이 흑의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랜만에 두는 5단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